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긴어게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희진.
신경식입니다. 예, 오늘도 큐 앤 에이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어, 먼저 우리 이순복님께서 디벨로페에 왜 허공에 발을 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문의를 주셨거든요. 요, 지금 요렇게만 이제 질문을 주시니까 어, 저희 입장에서는 아, 디벨로페라는 단어 자체가 원래 발을 들어 올리는 동작을 말하는 건데 왜 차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니까 이제 처음에는 저희가 요 의미에 대해서 해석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근데 희진쌤이 생각할 때
제가 여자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남자분들이 아무런 신호를 주지 않고 가만히 서 계시는데 왜 여자 혼자 다리를 차야 할까?
그러니까 요 의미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그걸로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이제 디벨로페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일반적으로 이게 잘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합니다. 대신 이건 디벨로페는 아닙니다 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샘플 런지 동작에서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샘플 런지를 하고 이제 여성을 디벨로페를 시키려고 왔어요. 그래서 남성이 천천히 왼쪽을 봐주면 희진쌤이 지금 디벨로페 동작을 했죠. 근데 일반적으로 동호인분들이 여기서 이제 디벨로페 동작이 힘드니까 어떻게 하냐면 탁 찹니다.
차! 이러죠. <laughs>
근데 이제 저도 티칭할 때 이제 타이밍 맞출 때 그때 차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정확한 용어는 킥이죠. 킥. 디벨로페랑은 다른 의미로 쓰니까 이제 développé, 얘는 킥. développé는 좀 우아하게 해야 할 때, 킥은 내가 강한 느낌이 내야 될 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développé 동작을 할 때 그럼 남, 남성 입장에서 여성이 développé를 하라는 신호를 줘야 되잖아요. 그 신호를 주는 것이 일단 여성분들이 이렇게 편하게 좀 뒤로 이렇게 누울 수 있게 동작을 취해줍니다. 내 오른쪽 팔을 충분히 공간을 주면서 이렇게 공간을 뭐라 해야 되죠? 만들어주는 거죠. 좀 뒤로 누울 수 있게. 발레를 하거나 무용을 해서 똑바로 선 상태에서 다리를 여기까지 드시는 분도 있겠죠. 희진쌤 한번 보여봐 주시면.
아, 저 예전에 <laughs> 이십 대 때 가능했는데, 예, 지금 애가 셋이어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아, 이십 대 때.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développé 동작을 할 때 남성분들이 해야 될 거는 여성분들이 이제 편하게 이렇게 지금 눕죠. 다리를 들어 올릴 수 있게 이 동작을 해주고 편하게 풀어주는 동작을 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기술을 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하라고 하면 꽉 잡고 있고, 아, 좀 놓으세요 하면은 훅 놔버리고, 이러면 이제 여성분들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타이밍에 맞춰서 여성분들이 편하게 내려갈 수 있게 되죠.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요거 하나하고, 그 다음에 요 지금 저희가 여기에서 이렇게 컨택 포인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에 서로 적절한 압력을 주고 서로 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서로 안정감을 느끼고 또 여성분이 안정감을 느끼고 développé를 편한 마음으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각도에서 저희가 또 다른 스텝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요것도 많이 하죠. whisk 동작을 하고 나서 킥하는, 아, 죄송해요. 킥이라고 했는데. 요 whisk 동작을 하고 해서 여기서 développé가. 그렇죠. 지금 여기도 영상에 보이겠지만 제가 이렇게 해서 흰샘이 넘어갈 수 있게 지금 제가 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걸 내가 가라고 이렇게 밀면 안 돼요. 미는 건 아니고 흰샘과 같이 교감하면서 흰샘이 넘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면서 계속해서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파트와 이쪽 파트가 강한 압력으로 강한 압력으로 서로 좀 뭐라 해야 되죠? 이렇게 좀 기대면서 지지해주면서 이제 라인을 가, 가져가는 거죠. 요 스텝도 마찬가지로 킥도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and kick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떤 의도를 표출할 건가에 따라서 부드럽게 développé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킥하고 강하게 찰 수도 있고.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윤철이님께서 주셨는데 턴이나 회전할 때 헤드 처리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짧아서 다음번에 혹시 질문을 주실 때는 그 좀 더 상세하게 무슨 동작에서 어떻게 했을 때 뭐 이 정도 해주시면 저희가 설명을 좀 적재적소에 적당한 걸 딱 한 번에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저희가 판단했을 때 턴이나 회전할 때 헤드의 위치가 아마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남성분이신 것 같아서 헤드를 바꾸는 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턴이나 회전에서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파트는 카운터 밸런스입니다. 카운터 밸런스라는 거는 우리 어릴 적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보면은 공원 가서 이렇게 도는 것처럼 이게 이제 카운터 밸런스가 유지돼서 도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돌다가 어느 한쪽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회전이 깨집니다. 그죠? 돌던 힘이 깨지는 현상이 생긴 겁니다. 그게 카운터 밸런스가 깨져버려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남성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홀드를 하면 여성만 왼쪽으로 쭉 스트레치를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저 왼쪽으로 이렇게 스트레치를 합니다. 그래서 각자가 카운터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동호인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남성분들이 오른쪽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또는 남성은 잘 서 있는데 여성분들이 들어오기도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밸런스가 깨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회전 동작이 나올 때 한 두 바퀴만 돌게 되면 이제 바로 피봇이나 회전이 안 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포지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렇게 제가 뒤쪽에서 그러면은 남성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성이 전진해서 들어올 때 제가 왼쪽으로 굉장히 멀리, 제 발보다 머리가 더 멀리 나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요만큼 제가 나가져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유지해서 나가서 여성이 지나가면 그 다음에 이제 돌아주는 거예요. 이 동작을 취해야 됩니다. 근데 또 다시 동호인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는 그 기다리는 동작을 하지 못해요. 안에서 이렇게 먼저 돌아버리는 거죠. 회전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회전이 깨져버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어, 그렇게 왼발, 남성이든 여성이든 왼발에 올라가졌을 때 기다려주면서 자기 축, 그 왼발 축보다 머리가 더 나가져 있는 그 형태를 유지하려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때 전진하는 사람은 뭘 하면 되죠?
C B M.
어, 욕하는, 욕하는 줄 알았어. <laughs> 네, 이렇게 전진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후진하는 사람을 지나가주는 동작을 이렇게 해줘야겠죠. 이게 나오지 않고 뒤쪽에만 그대로 있으면 내가 비켜주고 싶어도 비켜줄 수가 없어요. 오질 않으니까. 그래서 전진하는 사람은 씨비엠을 해서 이렇게 상대방을 지나가려고 하는 액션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V자 형태를 유지하면서, 그렇죠.
회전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이제 창을 깨끗이 유지해서 회전을 한 거와 그 다음에 이 창이 깨져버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내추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창을 좀 유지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창을 유지해 봤고요. 두 번째는 제가 창을 깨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리버스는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갈게요. 리버스는 이제 돌아내는 방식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예전부터 해오던 방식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제 창과 흰샘 창이 이렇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창을 부수지 않고 계속해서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제 double reverse spin을 해봐드리면 이 창은 깨지 않고, 근데 그러니까 다른 방식이 있다는 거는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창이 한번 바뀌죠. 이렇게 해서 돌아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선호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들어가서 리버스도 이 창을 유지하면서 도는 걸 보여드리고 깨진 걸 보여드리고 한번 해볼게요. Double reverse spin, over spin에서 contra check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흰쌤 숨을 안 쉽니다. 자, 이번에는 깨, 좀 깨진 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제 모습이 오른쪽으로 쭉 찌그러진 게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창이 또는 카운터 밸런스가 깨진 게 보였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되긴 되죠. 근데 되게 힘들어요. 어거지로 막 돌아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잘 하려면 카운터 밸런스를 잘 유지해야 된다.
네, 효율성이 좋아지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질문 두 가지 해봤는데요. 오늘 큐 앤 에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 지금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육일 시범으시에서 예, 선택해주신, 예, 많은 분들이 선택해주신 곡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두둥. <laughs> 네.
기대 좀 해주시고 십이월 육일 날 직접 오셔서 저희 상품권도 좀 쏴주시고 <laughs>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응원해주세요. 많이 많이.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